안녕하십니까, 송프로입니다. 오늘도 해피 체인지. 오월도 벌써 지나고 유월 일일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. 송프로와 함께하는 삼 분 독서. 이번 주는 이제 몸을 챙깁니다. 문요한 박사님의 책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 같이 읽어볼 내용은 이십이 페이지에 나온 피로를 넘어 소진으로. 대한민국은 피로공화국이다 말에 있을 만큼 주변을 보면 늘 피로해 하며 말을 달고 사는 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오죽하면 전 세계적으로 일본과 우리나라에서만 과로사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, 있다고 합니다. 어, 저도 처음 알았는데 과로사라는 말이 전 세계적으로 있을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와 일본에만 있다니까 굉장히 놀라운 것 같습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만성 피로에 대해 이렇게 정의를 내린 바 있는데요. 설명되지 않는 피로가 육 개월 이상 지속적 혹은 반복적으로 나타나거나 현재의 힘든 일 때문에 생긴 피로가 아니며 휴식으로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직업, 교육, 사회, 개인활동의 증상이 나타나기 이전보다 실질적으로 감소해야 한다. 그러면서 피로와 피곤과 소진에 대한 정의를 내렸는데요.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. 우리가 흔히 이제 피로와 피곤을 섞어서 사용을 하는데요. 피로는 에너지가 일시적으로 고갈된 상태를 말하는 거고요. 피곤은 괴로울 곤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. 지친 것을 넘어 굉장히 괴롭다는 뜻을 말하는데요. 이 괴로울 곤자를 보면 입구에 나무목, 예, 큰 나무가 작은 화분에 갇혀 있는 것처럼 꼼짝달싹 못하는 걸 상태인 걸 말하는 거죠. 이 피곤도 육 개월 이상 축적이 되게 되면 결국 소진이 되면서 모든 게 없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이분의 사례를 하나 이야기를 해줬는데요. 예전에 제가 점심 때 자주 가던 식당이 있었다. 육십 대 초반의 부부가 운영하는 곳인데 음식이 정갈하고 맛있어서 늘 단골 손님으로 북적였는데요. 이십 년 동안 설날과 추석만 빼고 문을 매일 열었다고 합니다. 근데 어느 날 식당 문이 닫혀 있어서 자세히 봤더니 개인 사정으로 쉰다는 종이 한 장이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. 그 종이는 오 일이 넘도록 육 일째 되는 날 문이 열렸는데 결국 아주머니 혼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물어봤더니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. 예, 그러면서 이제 돌연사에 대한 정의를 내오는데요. 이천십칠 년 질병관리본부 급성 심장정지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에서는 한 해 동안 무려 일만 팔천이백육십일 명이 돌연사로 숨진다고 합니다. 이는 폐암이나 교통사고 중 인한 사망자보다 더 많다고 하는데요. 이러한 돌연사의 원인은 심근경색, 중간 같은 심장질환이 대부분이랍니다. 그런데 정말 이 돌연사는 갑자기 찾아오는 걸까요? 저도 예전에 생각을 해보면 뭐 공황장애라든지 안구함몰이라든지 여러 가지 질병을 달고 좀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하루아침에 오는 게 아니라 계속 피로하고 피곤해지고 소진이 되면서 오는 현상인 것 같더라고요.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내가 정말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. 여러분들도 분명 지금 직장생활이 됐던 개인사업이 됐던 아마 피로하고 피곤하고 많은 소진이 있으실 거라 좀 생각이 듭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몸에 한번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여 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몸을 챙길 수 있는 하루 시작해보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해피 파이어!